나 잘 도착. 별일 없어?
야, 말도 마. 빨래가 아주 그냥 산더미였는데 그 정도야 뭐.
오.
내 옷은 위에서 삶았어. 서서 하니까 엄청 편하네. 나머진 드럼으로 돌려줬지.
뭐 한두 개 빠뜨린 건 아니고?
왜 이래? 안 빠뜨리고 다 했어.
오구오구 잘했어요.
세탁기에 바라는 모든 것을 담아 올인원 세탁 완성. 삼성 플렉스워시.
한국. 한때 세계 IT 혁신의 중심이자 testbed였던 곳. 글로벌 IT의 별들이 새로운 진화를 시작하는 지금. 이곳 한국에서 5G를 통한 네 번째 산업혁명이 시작된다. 5G, 지금 한국이 필요로 하는 기술. People, Technology, KT.
등장하자마자 세상을 흔들었지. 내가. 무대 위에서도 밖에서도 남달랐지 내가. 한마디로 revolution이었지. 내가. 그런 내가 revolution을 한다는 것. 그 자체가 revolution. Enjoy Lineage 2 Revolution.
유플러스에서 아이폰 7을 걱정 없이 마음껏. 유플러스 매장에서 보험까지 한 번에. 살 때도 쓸 때도 아이폰 7은 언제나 LG U+.
냉수, 온수, 정수 모두 직수. 직수 다음은 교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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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교체. 모든 물이 직수, 모든 직수관 교체. 직수관 교체로 깨끗함의 차원이 다른 직수. LG 퓨리케어 정수기.
이것이 오리지널 버거의 프리미엄. 맥도날드 195 버거. 따라오는 이들까지 변화하게 만드는 디자인. 새로운 영향력이 되다. 2017 올해 가장 아름다운 차. Beyond Driving SM6.
Cold Brew by Babinski.
바닥 위에서도 침대 위에서도 몸의 곡선에 따라 체압을 나눠주는 이부자리 숙면 타퍼. 타퍼는 이부자리로 시작하세요. 이부자리.
이 사람 가구는 그렇게 유행만 찾더니 침대는 스프링부터 소재까지 엄청 따져요.
당연하지. 몸을 위한 건데.
침대는 가구가 아니다.
침대는
에이스다. 에이스 침대.
오늘 행복을 내일로 미루는 것에 길들여지지 말 것. 오늘 가장 멋진 All New 크루즈.
마침내 카누 라떼 오픈. 카누니까 라떼에도 깊이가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설레는 카페, 카누 라떼.
봄꽃에게서 듣다. 있는 그대로 맑고 깨끗하게 피어나라고 겨울을 이겨낸 봄꽃이 내게 말했다. 맑고 깨끗한 칠성사이다.
갈릭버터를 한껏 머금어 맛있게 구운 통새우는 터져야 제맛. 갈릭버터 슈림프, 더 맛있어진 프리미엄 피자를 방문 포장 40%, 배달 레스토랑 30% 할인.
헬로 스프링 아니다.
수지야, 거꾸로 뭐 하는 거야? 나? 이제 거꾸로 하려고. 수지는 나이를 거꾸로 마신다.
마셔요 거꾸로 나이를.
대한민국 청춘하세요.
물에도 등급이 있듯이 요 우유에도 등급이 있다는 거 아세요? 건강한 젖소에서만 나오는 체세포스 1등급 우유 나 100%. 우유 볼 줄 아시네. 좋은 우유를 위한 당신의 선택 나 100% 서울우유.
왜 악사가 자동차 보험료를 깎아주죠? 내 아이를 위해 안전운전 할 뿐인데.
안전운전하면 사고 날 확률도 줄어드니까. 악사 마이키즈 할인 지금 확인해보세요. 악사 다이렉트.
We saved you, and now you save others. What are you?
How many died to create us?
She knows.
스칼렛 요한슨.
Ordered you to terminate.
조작된 기억.
They created me.
숨겨진 진실.
They cannot control.
아무것도 믿을 수 없다. 공각기동대 고스트 인 더 쉘 3월 29일 대개봉.
It's new JDX. 공간은 변할 것이다. 에너지 saving은 더 스마트해질 것이며 친환경은 더 아름다워질 것이며 경량화는 한계를 넘어설 것이다. 머무는 공간에서 움직이는 공간까지 세상의 생각을 넘어서다. LG 하우시스.
올레드, 당신의 삶까지 작품으로. LG 시그니처 올레드 TV. 살레와 미쉐린을 장착하다. 살레와.
4월 3일 새로운 우리가 열립니다.
Imagine New Korea. Lotte World Tower.
왁스 많이 발랐네. 탈모라면서 괜찮아?
그냥 떡진 겁니다. 탈모에 기름진 모발까지. 어떡하죠? 내 얘기가 샴푸가 되었다. 닥터그루트.
매일 입는 찜찜한 교복.
무빙, 스팀, 드라이. 트루스팀으로 99.9% 살균.
매일 입는 냄새밴 블라우스.
무빙, 스팀, 드라이. 트루스팀으로 냄새 제거. 순수한 물로 만든 트루스팀으로.
매일매일 빨 수 없는 옷, 매일매일 씻어 입자. LG트롬 스타일러.
자네들 말이야. 한 잔씩 타볼까?
봄이네요. 요즘은 이렇게 답니다. 맥심 모카골드.
핏이 좋으니까 뭐래도 자세가 나온다.
네파 프리모션. 아웃도어의 핏을 바꾸다. 네파.
자도 자도 몸이 무기력한 게 자꾸만 싶고
입맛이 없으니까 지친다 지쳐.
간 피로가 풀리니까 역시 다르죠? 간을 아는 게 킹! 우루사!
사람. 사람은 늘 새로운 기술을 생각하지만 새로운 기술은 늘 사람을 생각할까? 사람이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진이야, 조명 좀 꺼줘.
KT의 5G 기술이 비로소 지능을 가지고 사람을 이해한다. 5G, 지금 사람이 필요로 하는 기술. People Technology, KT.
공부? 게임? 취미생활? 비즈니스? 뭘 좋아할지 몰라서? 예! 하이마트 글로벌 PC대전 다 있지. 혜택 많지.
하이마트로 가요.
이것이 오리지널 버거의 프리미엄. 맥도날드 195 버거.
3 카메라 3 원피스 3 마카롱 3 RC카 3 페이코 포인트로 결제하면 3% 즉시 할인. 와, 모이면 이게 더 얼마야? 페이코.
아이패드에 워드 깔려요?
물론이죠. 앱스토어에서 다운받으면 아이패드 프로에 워드가 깔린 거죠. 애플 펜슬도 쓱쓱. 더 궁금한 거? 좋아요. 그럼 여기까지.
코코넛을 입혀 올리브유에 딱! BBQ 코코넛 치킨.
세상이 다 변하는데 그대로인 건 못 참겠으니까. 세상 처음 새로 카드. 카드의 방향을 바꾸다. 현대카드.
미안해. 가지마. 꼭 챙길게. 2017년 빨간 날 68일. 빨간 날엔 지금 하세요. BC.
헤이 친구들, 이런 스케일 본 적 있어?
이런 몰입감 느껴본 적 있어?
와우. 조금만 기다려.
일단 사전 예약부터.
자도 자도 몸이 무기력한 게 자꾸만 싶고.
입맛이 없으니까. 지친다, 지쳐.
간피로가 풀리니까 역시 다르죠? 간을 아는 게 힘! 우루사!
뛰지 못할 수십 가지 이유보다 뛰어야 할 단 하나의 이유. 다시 심장이 두근거린다. 심장이 뛰어야 진짜 스포츠다. 르카프.
직수도 깨끗한데.
하루에 12번이나 살균한다죠.
그 직수로 얼린 얼음인데.
아이스룸까지 살균한다죠.
직수는 역시
매직입니다.
슈퍼 S 에디션 슈퍼 아이스.
공부? 게임? 취미생활? 비즈니스? 뭘 좋아할지 몰라서? 예! 하이마트 글로벌 PC대전 다 있지. 혜택 많지.
하이마트로 가요.
에이, 아이패드 프로는 컴퓨터랑 완전 다른 거 아님? 사실 아이패드 프로는 컴퓨터가 아니긴 하죠. 일하는 방법은 새롭고 LTE에 직접 쓰는 터치스크린까지. 맞긴 맞네.
아, 맞긴 맞잖아.
완벽하게 차려입는 옷보다 편하면서도 평범하지 않은 옷이 좋더라고요. 이런 게 진짜 멋인 것 같아요. 유니클로 진.
곧이어 주말 연속극 아버지가 이상해가 방송됩니다.